대표인 만큼 당당한 자세로 임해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밤사이 미국과 한국의 관세 협상 상황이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대통령실도 밤새 촉각을 곤두세웠고 결국 시한인 팔월 일일을 하루 앞두고 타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협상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이 갑작스레 이 대이 회담을 취소하면서 인천공항까지 갔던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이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For their purchases of Iranian oil, sanctioned Iranian oil, which they buy about
관세 부과 시한을 불과 일주일 앞두고 불거진 최대 변수였습니다.
이제 부총리도 출국은 안 하실 거니까 일단 이제 철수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빠른 시간 내에 일정을 다시 잡, 잡자라고 하면서 그쪽에서 연락이 왔으니까.
일반 이유는 따로 안 바뀌었어요?
네, 이유는 굉장히 뭐 명확히 밝히지 않았, 않은 걸로 알고.
워싱턴에 있던 위성락 국가안보실장도 백악관에서 만나기로 했던 루비오 국무장관으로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긴급 호출을 이유로 면담 취소를 통보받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 위 실장까지 귀국한 상황에서 워싱턴에 남아있던 장관급 인사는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뿐이었습니다.
이렇게 봐주십시오.
지난 이십삼일 김 장관은 임명된 지 닷새 만에 임명장도 받지 못한 채 출국했습니다.
장관님, 지금 일본 협상 타결됐는데 우리 협상에 좀 영향을 줄까요?
음, 그 부분도 면밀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다녀오겠습니다.
김 장관은 협상 상대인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의 집무실은 물론 뉴욕 자택까지 찾아갔고 지난 주말엔 여한구 통상교섭 본부장과 함께 러트닉의 스코틀랜드 출장 길까지 따라가 협상했습니다. 대서양을 두 번이나 건넌 건데 러트닉 장관도 진정성을 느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Well, the South Koreans flew to Scotland to meet with, uh, with me and Ambassador Greer after dinner. I mean, think of how, how much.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금씩 협상의 진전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일 차 출국 불발 닷새 만에 재차 방미길에 오른 구윤철 부총리의 발걸음은 다소 가벼워졌습니다.
어, 미국도 아주 큰 저 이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걸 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어, 그런 부분에 어떤 어, 미국의 이해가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막판 협상 내용을 보고받은 이재명 대통령은 어려운 협의인 건 알지만 국민 오천이백만 명의 대표인 만큼 당당한 자세로 임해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시한을 하루 앞두고 한국 대표단과 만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는 등의 조건으로 상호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출범 두 달도 안 된 한국의 새 정부가 최대 고비를 넘어선 순간이었습니다.